엔진음이 조금 더 크긴 크다. 아반떼가 더 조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논란의 DTC. 조금 더 큰 오르막이라 해야 되나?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올라가서 뭐 DTC 미션의 단점인지 뭔지 이런 건 잘 못 느끼겠어요. 아직까지는 많이 열받은 상태거든.
죄송합니다. <laughs> 구도는 괜찮으십니까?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저는 오늘 찌그러져 있겠습니다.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맥도날드를 가고 있습니다.
아, 옅은데?
네.
아, 네.
다이어트니까 맥도날드를 핸들이
커브가 굉장히 불안한데? 뭔가 이렇게 휙휙 돌아가는 느낌?
차가 전체적으로 되게 가볍다.
근데 진짜 확실히 가벼운 느낌.
그런데 이 차 가격이 얼마인지 아나?
얼만데? 사실 차 가격에 대한 개념이 없다.
아, 그치. 저번에 내가 타봤던 캐스퍼가 1800만원짜리였는데 캐스퍼보다 한 단계 더 높지.
아. 근데 차 가격이 그거밖에 차이 안 난다고?
나는 캐스퍼보다 이걸 사지.
난 둘 다 안 살래? <laughs> 난 아반떼 최고.
난 사실 오늘 셀토스를 타보고 싶었던 이유가 아반떼랑 비교를 해서 이거를 살만한가, 트레일블레이저랑 비교했을 때 얘가 탈만한가. 근데 트레일블레이저가 훨씬 낫다.
아, 나 그 못 타봐서. 아반떼 짱.
근데 우리는 이제 30대 후반 노땅들이라 좀 더 편한 승차감의 차를 원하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이런 차보다는 세단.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잘못 들어온 것 같다.
어, 맞다.
오늘 일진이 안 좋을 것 같다고 했어. 계속 이렇게 꼬이는 걸로.
이게 순탄하면 재미없다니까?
이게 엄청 문제가 생기고 그런 역경을 헤쳐나가면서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하고 이 순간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가.
어떤 하나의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네, 지금까지 헛소리였습니다.
아, 딱 편집하기 좋게 만들어.
<laughs> 아반떼 짱.
옆에 트레일블레이저 예쁘다.
색깔이 예쁘네.
이게 시그니처 색깔이야.
되게 시커멓고 허옇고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저런 색깔 있으면 예쁘지.
나름 외제차라.
아, 쟤 외제차야?
쉐보레
아, 아씨. <laughs>
아니고 내가 저번에 타봤던 캐스퍼가 얘 되게 시끄럽네.
응.
안 내비게이션 진짜. 아, 오늘 진짜 여러모로 촬영하기 짜증이.
웃어라. <laughs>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스포츠 모드로 한번 조져보자. 열받는데.
아, 이거 스포츠 모드가 돼? 어머. 오! 아! 몇 킬로야 이게 지금?
120.
아, 120인데 이런 속도감이 난다.
<laughs> 이게 좋은 점도 있는 게 저속으로 고속을 달리는 기분을 누릴 수 있다.
어.
효율적이지.
하지만 난 안 사.
근데 셀토스 차주한테 두드려 맞을 준비나 하고 그런 얘기 하는 거가.
아, 저는 취향을 존중합니다.
<laughs>
하지만 제 취향은 아반떼. 근데 확실히 저속 주행보다는 고속 주행할 때가 그런 날리는 느낌이 덜 든다.
안정적이지.
운전하는 거 봤을 때 핸들이 되게 가벼워 보여.
휙휙 돌아간다는 느낌이다.
그치? 뭔가 무게감 없이.
특히 커브 돌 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길 본다고 잠깐 못 들었다. 뭐라 했는데.
아, 그래. 아, 그래.
햄버거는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저 지금 마스크 너무 창피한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이 차가 20대들이 많이 산 차 중에 3위? 그 중에서도 여자 구매자들이 남자 구매자들보다 훨씬 많은 차. 유일하게. 그래서 왜 많이 살까? 여자들한테는 SUV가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
굳이 만약에 SUV 셀토스랑 비슷한 급으로 나는 만약에 차를 고르라면 셀토스 차주님들 죄송합니다만 저는 차라리 코나가 낫습니다.
코나가 낫다고? 코나 되게 못생겼는데?
나는 동글동글한 게 귀엽던데.
난 세상에 코나 보고 예쁘다고 하는 사람 처음 본 것 같다.
전 예쁜 게 뭔지 사실 잘 모릅니다. 제 눈에 예쁜 거는 그냥 전지현, 김태희, 송혜교?
가지고 네. 전지현, 김태희, 송혜교 여기서부터 그냥 나이가 몇 살인지 알 것 같은 느낌.
예쁜 애들. 손예진.
와, 손예진 끝났네 진짜.
오, 귀여워. 너 푸니? 안녕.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어떡해. 아, 귀여워.
<laughs>
안녕. 아, 안녕. 이모라.
요즘 함부로 악수하면 안 된다.
얘가 먼저 악수하자고 손 내밀었어.
응?
봐. 악수해 빨리.
<laughs>
상해 그지? 악수. 아, 이뻐. <laughs> 너무 이쁘다. 어떡해. 악수.
자, 이제 우리 박 기사를 한번 운전을 시켜봅시다.
열정, 열정. 이게 나는 브레이크가 나는 살짝 밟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꽉 밟혀가지고 차가 꿀렁꿀렁거리잖아.
밟는 즉시 바로바로 멈추는 건 좋은데 문제는 동승석에 탄 사람들이 문제지.
응. 그치, 그치. 근데 이거 막 덜컹거림이 되게 심해.
근데 전체적으로 좀 덜컥거리긴 한다.
약간 진동이 훨씬 많은 느낌? 처음에 딱 타자마자 제일 먼저 느꼈던 게, 아, 여기 진동이 되게 세네.
시트는 어떻던데?
나쁘지 않다. 근데 이렇게 등 부분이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다. 엉덩이 부분은 괜찮은데
근데 K5보다는 딱딱하진 않지.
K5보단 낫다. 근데 뭔가 이렇게 사람이 등이 이렇게 앉았을 때 약간 이게 휘어 있잖아, 동그랗게. 그거를 이렇게 싹 감싸는 느낌이 드는 차가 있거든. 이거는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 차가 소형이라서
승차감을 바라면 안 되는 차지 사실.
아반떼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차라는 걸 새삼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정차된 상황에서는 그래도 좀 조용하다, 그지? 자, 커브를 한번 느껴보아라. 네가 예상한 대로 가볍나?
좀 물론 여기가 커브가 조금 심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나는 이 정도 커브면 속도를 되게 많이 죽이는 편이거든.
확실히 몸이 쏠린다.
내가 죽일 만큼 안 죽이고 조금 내가 더 밟아봤는데 확실히 쏠림 현상이 좀 심한 편? 그래도 내가 USB란다. SUV 차량을 타고 싶고, 근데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러울 때, 사실 그렇잖아. SUV가 좋은 건 알겠어. 특히 이렇게 운전을 할 때 운전이 안 익숙한 사람들은 높은 게 훨씬 시야 확보가 잘 되니까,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시야도 확보가 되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왜 초보자들이나 여자들이 큰 SUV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난 주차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근데 이 정도의 규모의 SUV라면 주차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소형 SUV를 여자들이 선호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자꾸 캐스퍼를 사려고 그러나?
그럴 수도 있지.
그 캐스퍼 영상 싫어요 겁나 달리는 것 같은데.
캐스퍼가 또 색감이 컬러풀하잖아.
디자인이 그냥 예쁘게 잘 나왔지.
그러니까 그런 디자인을 오히려 젊은 여성들은 선호하지 않나, 그런 점 때문에. 나는 운전할 때 주차 부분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다. 끌고 다니는 게 다가 아니라 마지막 주차까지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원래는 SUV를 선호를 했었지. 이게 시야가 높아서 좋더라고.
세단은 낮아서 안 보이거든.
그치. 답답하다. 특히 앞에 차가 많을 땐 더 답답해.
음, 음, 음.
나이가 들수록 승차감 생각을 하더라고.
근데 이거 타면서 꿀렁거리는 건 못 느꼈나?
응. 왜 노란불이라서 이제 빨리 지나오려고 팍 밟았는데, 그때 차가 엄청 한번 꿀렁거리고 쭉 나가는 느낌?
어, 음. 잘못 운전하면 꿀렁거리는 걸로 유명한 미션이거든.
급하게 넘어온다고 팍 밟았을 때를 제외하고는
음. 약간 나도 불편한 거 느낀 때는 조금 급하게 가속을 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차가 안 나가는 느낌.
그치, 그때. 맞아, 맞아. 애매한 순간에는 빨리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어. 순간 상황 대처를 위해서 필요할 때가 있는 거지.
아까도 얘기했듯이 크게 막 되게 아, 나 이 차 진짜 너무 불편해서 못하겠어, 이런 느낌은 없어요.
예.
<laughs> 추천합니다.
아.
추천. <laughs>